안녕하세요. 고양이인식개선프로젝트 고인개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고양이의 매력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고양이가 어떻게 우는지 아시나요? 야옹? 사실 고양이마다 우는 소리가 다릅니다. 등등 우는 소리는 다양해요. 강아지도 멍멍 우는 강아지가 있고 왈왈 우는 강아지가 있듯이 고양이도 우는 소리가 다양하답니다. 개성 있고 정말 귀엽지 않나요? 낮은 목소리의 고양이도 있답니다. 아기 고양이는 심지어 병아리처럼 울어요. 아기 고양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작고 귀엽답니다. 배내 털은 부숭부숭해서 마치 민들레 홀씨 같아요. 빛을 받으면 먼지 덩어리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뒤에서 보면 땅콩 모양 같아요. 아기 고양이는 머리가 상대적으로 무거워서 바닥에 머리를 박고 잔답니다. 아기 고양이는 특히 말이 많은데요. 말이 정말 정말 많은 아깽이들은 먹으면서도 말을 해요. 아, 귀여워. 고양이의 정신 연령은 사람 나이로 3에서 4세 정도입니다. 따라서 때때로 고양이는 어린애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갔다가 너무 높은지 왕왕 울며 집사에게 내려달라고 부탁해서 내려주면 또 올라가고 내려주고를 반복하게 합니다. 그리고 잘 삐지는데요. 삐지면 집사에게서 등을 돌려 앉거나 말을 걸어도 대답해주지 않는 등의 모습을 보입니다. 또 창피한 줄은 알아서 실수를 하면 안 한 척, 모른 척도 합니다. 싫은 일을 시키면 엄청 서럽게 웁니다. 너무너무 서럽게 울어서 불쌍할 정도예요. 가끔은 웃긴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기 똥꼬를 그루밍하다가 냄새에 경악하는 표정을 지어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루밍한 뒤 혀를 집어넣는 걸 깜빡해서 메롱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기분이 좋지 않을 때에는 세상 멸망한 표정을 하기도 해요. 또 집사가 혼자 이상한 짓을 하면 왜 저래? 라고 생각하는 것이 표정에 다 보이고요. 고양이는 기분이 좋을 때 고르릉 고르릉 소리를 내요. 이때 몸에 손을 대면 작게 진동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햇살 좋고 나른한 날 늘어져 있는 고양이의 고릉 소리를 들으며 누워있으면 정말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하는 생각이 들죠. 고양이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곳이 있으면 꾹꾹이를 해주는데요. 엄마 젖을 빨던 시절 젖이 잘 나오도록 했던 행동이 습관이 되어서 하는 거예요. 주로 기분이 좋을 때 한다고 해요. 고양이가 기지개를 펼 때면 발가락이 쭉 펴져요. 너무 귀여워. 고양이는 더울 때에는 제일 시원한 곳에 가 있고 추울 때에는 제일 따뜻한 곳에 가 있어요. 없어도 어떻게든 찾아내서 가 있는답니다. 신기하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고양이가 귀엽고 매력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